안녕하세요, 알디슨입니다. 이번 주도 미국 주식시장을 대표하는 ETF들 살펴볼게요. QQQ랑 SPY, 그리고 다우지수, 바이오, 반도체 이렇게 5개 롱과 쇼트 종목 볼게요. 우선 QQQ입니다. QQQ가 저번 주에 반등을 잘 했어요. 그리고 저항선, 목금의 저항선 터치하고 이제 주춤한 모습을 보인 겁니다. 지난주 영상에서 이제 과매도니까 저번 주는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 그러나 이제 바닥을 예측하기보다는 저항선을 터치할 때 인버스 종목으로 대응하는 것이 유리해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일단 이격도 모습도 아직은 부정적인 divergence가 우세한 모습이고, 이 흐름이 이제 이어질 것으로 보여요. 돌아오는 주는 미국 주식시장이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볼 수 있겠어요. 그 주봉을 살펴보면 여기 60선이 이제 지지선 삼아서 이제 반등을 한 거예요. 두 주간 60선이 이제 지지 역할을 했고, 비록 잠시 넘어갔지만 지지 위치는 포인트가 아니라 area이기 때문에 뚫린 건 아니에요. 아직 지지선으로 작용하고 있어요. PSQ 볼게요. QQQ의 인버스 종목 PSQ 일봉부터 볼게요. 일봉 PSQ를 보면 QQQ와 반대로 200선과 20선이 이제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위에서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 위에서 이제 내려왔기 때문에 이제 지지 역할을 하고 반등을 한 거예요, 금요일에. 그리고 아직은 이격도상 긍정적인 divergence가 좀 더 우세한 위치다. 그리고 주봉 볼게요. 지금 주봉상 10선이 20선 위로 올라온 모습을 볼 수 있고, 여기가 이제 저항선을 작용해서 저번 주 이제 미국 주식시장에서 상승한 거예요. 그러나 아직은 긍정적인 divergence의 모습이 있다. 인버스 종목이. 그래서 돌아오는 주는 인버스가 유리해 보입니다. SPY 보겠습니다. SPY 일봉. SPY도 QQQ와 마찬가지로 200선이 저항으로 작용한 모습이에요. 여기 금요일에 200선이 저항으로 작용하면서 이렇게 하락했어요. 지난주 영상에서 말씀드린 게 이런 거예요. 저항을 터치했을 때 인버스 종목을 이제 대응하면 유리하다. 왜냐하면 인버스 입장에서는 그게 지지선 위치이기 때문에. 그리고 SPY가 QQQ로 마찬가지로 지금 부정적인 divergence가 우세한 위치예요. 아직은 더 시간이 필요한 그림입니다. 주봉 볼게요. 주봉이 이제 QQQ랑 비슷하죠? 여기 60선이 지지로 작용했고 저번 주 반등을 한 겁니다. 그런데 부정적인 divergence가 아직 우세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월봉은 다소 이렇게 부정적인 divergence가 있고, SDS 볼게요. SPY의 인버스 종목. SDS를 보면 마찬가지일 거예요. 200선 있죠? 200선이 20선과 함께 지지 역할을 했어요. 지지 역할을 하면서 금요일날 이제 반등을 한 겁니다. 그래서 SPY랑 SDS 이렇게 동시에 봤을 때 SPY가 저항이고 SDS가 지지선이다. 그러면 이제 인버스 들어간 게 유리하겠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인버스 상에서 긍정적인 divergence 모습이 나오고 있고, 아직은 인버스의 흐름이 우세한 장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주봉도 볼게요. 주봉이 이제 <clears throat> 2주 전 이제 그러니까 지난주 영상에서 봤을 때 이제 저항이었죠. 60선이 있었기 때문에 이게 저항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은 위치였습니다. 그래서 지난주는 이제 미국 주식시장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었던 거고, 그러나 아직은 주봉상으로 긍정적인 divergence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제 하락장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다우지수 볼게요. 다우 DIA. 조금 달라요. QQQ랑 SPY랑 200선 위로 올라온 모습이에요. 200선 위로 올라온 모습인데 대신 20선과 120선이 저항으로 작용했어요. 저항으로 작용했고 주춤한 모습 보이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이격도 그림 봤을 때 마찬가지로 부정적인 divergence가 아직 우세하다.
이제 긍정적인 divergence가, 아이고 왜 이래. 긍정적인 divergence 그림이 나올 때까지 이제 시간적인 조정이 더 필요해 보인다. 그래서 뭐 QQQ랑 SPY도 마찬가지인데 전저점 다우 기준으로 244, 저가 244, 240 초반, 240 초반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높은 위치예요. 다우만 보면. QQQ랑 SPY도 아마 전저점 위치까지 올 거라고 보입니다. 다우의 inverse 보죠. DXD. 일단 금요일은 저항선인 120선과 20선에서 마감을 하긴 했네요. 여기서 만약에 여기 DXD가 내려온다면 부정적인 divergence가 이제 형성될 수도 있는 위치예요. DXD 기준으로. 그런데 이제 QQQ랑 SPY 봤을 때는 inverse 종목들이 유리해 보입니다. 다 돌아오는 주는. 바이오 볼게요. XBI 1봉. 여기 20선이 저항으로 작용한 모습이에요. 지금 아직은 조금 걸쳐 있는 걸로 봐서 뚫렸다고 보긴 어렵고, 거기에 아직은 부정적인 divergence의 모습이 우세하다. 그래서 긍정적인 divergence가 출현할 때까지 좀 기다려야 돼요. 바이오도 마찬가지로 전저점인 76 부근 여기까지 떨어지고 이격률도 이에 따라 다시 벌어지고, 거기서 이제 조금 조금씩 긍정적인 divergence를 형성하면서 반등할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LABD 볼게요. 바이오의 inverse. 지난주 금요일에 200선에 근접하니까 반등한 모습을 보였어요. 그만큼 200선은 이제 중요한 지지선 또는 저항선을 작용하는 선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일봉상으로 다소 이렇게 다소 주가가 어디에 안 가고 있는데 부정적인 divergence가 나오긴 했어요.
그런데 아직은 긍정적인 divergence의 모습이 있어요. 여기 이렇게. 그리고 분봉을 볼게요. 분봉 보면 분봉 30분봉 30분봉 상에서 주가가 어디 안 가는데 다소 긍정적인 모습 보이고 있죠. 이런 게 divergence예요. 주가가 어디 안 가는데 이격률이 조금씩 올라오는 모습. 그리고 분봉상 다소 과매도 상태예요. 이전에 어디서 반등했는지 보죠. 이 위치에서 반등을 했어요. 비록 지금이랑 가격은 다른데 그때보다 더 과매도 상태인 거예요. 이격률이 더 내려왔기 때문에. 그래서 단기적으로 반등할 가능성이 높은 위치다. LABD가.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SMH 반도체 보죠. 바이오도 그렇고 반도체도 그렇고 저번 주에 영상에서 보였을 때 주봉 120선이기 때문에 저번 주 미국 주식시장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런데 주봉상 아직은 부정적인 divergence가 우세하고 다시 120선 터치하러 갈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 빨간 선, 여기 빨간 선 터치하러 갈 것이다. 한 80 후반쯤. 일봉 볼게요. 일봉상에서 잘 반등을 했는데 20선이 다소 저항선으로 작용하고 있어요. 비록 금요일 캔들은 넘어왔으나 아직은 부정적인 divergence의 흐름상에 있는 거고 시간이 더 필요하다. 긍정적인 모습의 divergence가 나오려면 시간이 필요하다. 이거. 그래서 바이오 섹터도 마찬가지로 주가가 한 번 더 이렇게 아래로 출렁거리고 이격도 모습도 이렇게 출렁거리고 여기서 이제 긍정적인 divergence 모습을 보이면서 다시 이렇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런데 그러려면 시간이 필요하죠. 시간이 필요한 위치입니다. 반도체 섹터의 인버스 볼게요. SOXS, SOX. 저번 주 목금 여기랑 여기 목금 200선이 이제 여기처럼 지난번에도 여기서 반등했죠. 200선이 이제 주요 지지선으로 작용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우선 일봉만 봤을 때는 지지 위치이기도 하고 장이 다시 살아난다 해도 이렇게 인버스 상에서 head and shoulder의 모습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은 주봉상 인버스의 흐름이 좋기 때문에 주봉을 볼게요. 주봉 보면 이평선이 수렴하고 있는 거 볼 수 있어요. 이평선들이 여기를 기준으로 수렴하고 있어요. 지금 60선이 저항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좀 내려온 건데 수렴하고 있고 주봉상 그림이 매우 좋다. 인버스가 오랫동안 이렇게 축적해 놓은 힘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긍정적인 divergence를 오랫동안 보이면서 주봉상으로. 그러니까 주봉상으로 좋은 그림이 있을 때는 이게 단기적으로 끝나지가 않아요. 꽤 갈 거라 봅니다. 최소한 11월까지는. 11월 말까지 좀 지켜보다가 이제 그때 롱으로 가도 될지 판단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이번 달도 10월과 마찬가지로 하락 내지 횡보할 가능성이 큰 모습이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고, 돌아오는 주는 미국 주시장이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정리할게요. 그리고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원자재 관련된 ETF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또 봬요.